네, 오늘은 구월 팔일입니다. 금요일입니다. 새벽 예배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아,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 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 주십시오. 김시희 집사가 걷도록 해 주십시오. 김수진 집사가 재발하지 않고 치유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히브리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믿음에 어린 아이가 되지 말고 어른이 되라, 장성한 어른이 되라 하는 주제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대제사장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런데 이 세상에도 대제사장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대제사장은 사람이거든요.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 죄도 하나님께 용서함을 받아야 되고, 부족하기 때문에 죄 있는 사람도 죄가 있다는 것을 모르고 지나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우리 예수님은 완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실수할 리가 없죠. 근데 이 예수님께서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어 주셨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죄, 죄의 그 제물이 되어 주시고 자기 몸을 단번에 하나님께 드리심으로 그 예수 믿는 사람의 죄를 다 소멸케 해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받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은혜를 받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내가 천국이 내 것이 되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심판받지 않고 받지 않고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이런 은혜를 얻은 것이 우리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대제사장 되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은혜를 받았다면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요? 오늘 십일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미 너희가, 십이 절에 보시면요. 이미 너희가 교사가 되어야 하겠거늘. 이미 우리는 예수 믿고 구원받고 시간이 오래되었다면 이제는 우리가 교사가 되어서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만 아직도 말씀의 초보의 초보적인 진리의 진리를 전반적으로 배워야 할 그를, 그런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거듭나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그래서 내가 이제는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믿음 안에서 믿음이 점점 점점 자라가야 하는데, 믿음이 자라지 않고 믿음 생활을 오래도록 했지만 여전히 어린 아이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여전히 어린 아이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믿음의 초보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아직도 젖을 먹어야 하는 갓난 아이 수준에 머물러 있다. 젖 먹는 아이이기 때문에 올바른 가르침과 제대로 된 분별력을 갖지 못한다. 어린 아이는요. 그 어린아이가 그렇지 않습니까? 믿음의 초보 가운데 머물러 있기 때문에 올바른 분별력이 없는, 신앙에서 올바른 분별력이 없는 그런 상태로 머물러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른은 어떻게 돼야 됩니까? 십사 절에 보시면 어른은 지각을 사용하여서 스스로 부단히 단련하고 옳은 것과 틀린 것을 분별할 줄 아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우리 교인들을 보, 우리 교회를 보십시오. 우리 교인들 가운데 공부를 제대로 하지 않은 분이 없습니다. 뭐 한국에서는 만나보지도 못하고 할 그런 우리 교인들이 여기 계십니다. 정말 공부도 많이 하시고 사회적으로도 뛰어난 그런 성도님들이 우리 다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상한 건 뭐냐 하면, 그래서 세상적인 것에 대해서는 아주 거침이 없으세요. 근데 믿음의 분야는 그렇지 않은 거예요. 믿음의 분야는 그렇지 않은 거예요. 믿음의 분야에서는 여전히 어린아이예요. 그래서 옳고 그름을 판단을 하지 못하세요. 영적인 것에 있어서 옳고 그름을 잘 판단을 못하세요. 그래서 잘못된 것을 늘 선택하는 분들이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우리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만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이 로마 교회도 마찬가지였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들에게 편지를 쓰며 어린 아이가 되지 말고 어른이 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성경의 가장 기본적인 것, 내가 어떻게 구원받고 침례는 어떻게 받으며 천국은 어떻게 가는 것이고 천국은 어떤 것이고 지옥은 어떤 것이고, 가장 기본적인 것을 다 알고, 그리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도 내가 알고, 그리고 그 삶을 뚜벅뚜벅 살아가는 것, 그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해야 할 일이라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고 무엇을 해야 되고 이것을 모르고 그냥 믿음의 기초 아래에 있어서 믿음이 자라지 못하고 어린아이처럼 옳고 그름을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은 정말 인생을 허비하는 거라는 거예요. 생각해 보십시오. 태어나서, 태어나서 나이가 이십 년, 삼십 년 되면 청년이 되고 장년이 되고 그래서 자기가 해야 할 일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주변에 보시면요, 꼭 혹 지능에 문제가 있어서 나이가 스무 살이 되고 서른 살이 되었는데 어린 아이의 지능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은 그 나이에 걸맞는 일을 하지 못해요. 영적인 것도 똑같다는 것입니다. 이십 년, 삼십 년 되었는데, 사십 년 되었는데 영적인 것으로 자라지 못하고 여전히 사리 판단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옳고 그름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모르고 살아가는 것은 어린 아이 상태로 살아가는 것과 똑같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자라나야 된다. 믿음이 자라나야 된다는 거죠. 믿음이 자라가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정확히 알고 그리고 그 일을 하며 살아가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해 주시는 그 삶을 살아내는 것, 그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아니라 믿음에 자라가, 믿음이 자라나서 어른이 되어서 살아가야 할 그 삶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진보가 있고 믿음이 자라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어린아이가 아니라 장성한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장성하게 일어나서 우리의 믿음을 잘 발휘하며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그런 귀한 삶 살아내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